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어, 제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구독자분의 사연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제 부동산 상담 게시판에 올려주신 글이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제 부동산 상담 게시판에 있습니다. 음, 제목은 실거주와 투자를 분리하여 십오 년의 순자산 이십억을 어, 희망합니다. 라는 사연입니다. 사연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서술 형식이 아니라 이렇게 핵심적으로 잘 적어주셨거든요. 이렇게 적어주셔도 충분히 좀 상담이 되니까, 어, 글에 작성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분께서는 직장인 남성분이라고 자기를 잘 소개하셨고요. 음, 집을 한 채를 가지고 있는데 공덕동의 공덕 래미안 사 차에 거주 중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자가로. 직장 위치는 지금 보면은 광화문 그리고, 어, 상암 여의도 이렇게 각각, 어, 혼인을 하신 것 같아요. 선호 지역은 직주 근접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음, 주택을 취득한 시점이 이십삼 년도 구월이니까, 어, 팔 수 있는 시점이 한 이십오 년도 구월 이후나 될 것 같은데, 어, 제가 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십오 년 구월이 돼서 매도 타이밍을 잡으면 조금 늦어요. 그죠? 매도하고 그때 이제 갈아타게 될 테니까 그거보다는 매도 타이밍을 사실 계약을 먼저 받으면 되거든요. 계약을 먼저 받고 잔금만 구월 뒤로 하면 되니까, 그리고 살려는 주택도 계약을 먼저 하고 잔금만 구월 뒤로 하면 되니까 그렇게 미리, 어, 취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세 번째 보면은 이십사 년도에 결혼을 했고요. 한 일 년 남짓 되셨네요. 자녀는 현재 없으나 계획 중이라고 하셨고 삼십 대 중반의 맞벌이 신혼부부이십니다. 아파트를 만약에 팔게 됐을 때 현재 한 십사억 오천 정도 예상이 된다. 살 때 자기 자본 한 육억 정도, 어, 들어가고 나머지 이제 부채를 끼고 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비트코인, 미국 주식에 약 팔천만 원 정도 투자 중에 있고요. 음, 목표 수익을 보면은, 음, 앞으로는 직장 생활과 자녀 양육에 전념하며 자녀 독립시킨, 어, 은퇴 후에는 여유로운 노후를 즐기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 십오 년 순자산 이십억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어, 일단은 뭐 여유로운 노후를, 어, 대비하기 위해서는 십오 년 내 순자산 이십억이 목표가 사실 조금 너무 낮아요. 어, 그래서 저는 기간을 조금 많이 좀 줄이셨으면 좋겠고, 권장하는 기간은 한 오 년 정도 내외로 좀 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간을 줄여야 우리가 자산이 좀 빨리 불어날 수가 있거든요. 어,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미 순자산이 한 이십억이 넘고 오십 대, 육십 대이신 분들이 저를 많이 찾아오시는데 그렇게 여유롭지가 않아요. 되게 힘듭니다. 주택 하나 갖고 있고 금융자산은 거의 없고 이제 회사에서는 은퇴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십억의 어떤 순자산을 가지고 내가 은퇴가 잘 될 것이다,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보다는 조금 더 기간을 줄여서 목표를 조금 높게 다시 설정해 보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어, 이제 요청사항을 이렇게 좀 말씀을 하셨는데요. 여기에 이제 사연 내용이 있습니다. 음, 저희 부부는 현재 아이를 준비 중에 있고, 음, 계획대로 될 경우에 처가댁 근처인 안산으로 혹은 안양으로, 어, 월세로 실거주를 할 계획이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거주 중인 공덕동 자가 실거주를, 어, 실거주 이 년을 채운 뒤 처분하고, 어, 실거주와 투자를 분리하고자 합니다. 제가 이거 처음에 말씀을 드렸죠. 실거주 이 년을 채우고 처분하고 이런 건 맞는데, 음, 우리가 이제 구월 이후에 팔고 구월 이후에 사게 되면 타이밍이 너무 늦으니까 우리가 팔려는 시점과 가려는 시점의 계약 날짜는 조금 더 빨리 하시는 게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차피 잔금만 실거주 이 년에 맞추면 되니까, 어, 충분히 세법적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소득을 보면 현재는, 어, 월 실수령액이 한 구백만 원 정도 되고요. 어, 주담대 원리금 포함하면 저축은 오백만 원 가량이나 하고 있습니다. 어, 육억 현금에 육억 주담대로 십이억 원에 매입한 현재 거주 중인 아파트가, 어, 기준 십사억 오천 정도의 매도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 이를 처분할 시 팔억 오천 정도의 현금이 생기고 나머지 투자 중인 금액 팔천까지 더할 경우에 한 구억 삼천 정도의, 어, 현금이 생길 것으로 예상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그런 상황에서 우선 현재까지 고려된 투자처 선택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흑석 아크로 리버하임 이십 평대 갭 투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음, 두 번째, 노량진 뉴타운 일삼 구역 물건 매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가능성이 보이는 후보지 중에서 송파구의 하급지 지역보다는 동작구의 상급지의 입지를 높게 평가하기도 하고, 어, 미래의 실거주를 해도 좋을 것으로 판단되어 해당 선택지들을 기입했습니다. 그러나 이외에 다른 선택지들도 매우 열려 있습니다. 많은 고민이 되어 문의드립니다. 어, 조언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어, 말씀하셨는데요. 어, 일단은 뭐 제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어, 갈아타기 삼 원칙이라는 게 있죠. 지금 갈아타려고 하는 거니까요. 갈아타기 삼 원칙에 보면 첫 번째가, 어, 자산이 두 배 불어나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급지도 두 배가 늘어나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거주하고 투자를 이제 분리하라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뭐 거주하고 투자를 분리하는 거는 맞으니까 뭐 삼 번에 해당은 되는데, 일단은 일 번, 음, 흑석 아크로 리버하임 이십 평대를 갭 투자했을 때 자산이 두 배 불어나게 되는가를 봤을 때 그렇진 않죠. 현재 가치 기준에 뭔가 이십억, 그러니까 두 배가 불어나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한 십사억 오천이니까 두 배가 불어나려고 하면은 거의 이십구억, 삼십억짜리 주택이, 어, 될 수 있는 걸 사야 되는 거거든요. 현재 가치 기준으로. 근데 흑석 아크로 리버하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와 있는 호가가 저층이 이십억, 뭐 거래가 가능한 거는 이십이억 정도는, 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 현재 가치는 이십이억 정도라고 봤을 때 자산이 이제 두 배가 불어나는 이제 갈아타기는 아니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전세가를 확인해 보니까요. 전세가가 여기가 한 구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갭 투자 금액이 거의 한 십삼억 가량 이렇게 필요할 것 같거든요. 뭐 십이억, 십삼억이 필요할 것 같은데 현재 구억 삼천으로는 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어, 좀 판단이 됐고요. 어, 두 번째 같은 경우에 보면, 음, 노량진 뉴타운 일, 삼 구역이 이제 한강변에 접한 데라서 여기를 샀을 때는 자산이, 어, 현재 가치가 두 배가 불어날 수는 있습니다. 어, 급지가 이렇게 두 배 불어나는 건 아니지만, 아, 자산이 두 배 불어날 수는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노량진 뉴타운 일, 삼 구역에 한강변에 신축 아파트가 지금 있다면 여기 시세는 거의 한 삼십억 내외 정도 어, 될 수 있다라고 좀 평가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내가 뭐 자산이 한 십억대 중반이니까 자산이 이제 두 배 불어나긴 하죠. 근데 이제 여기를 갔을 때 문제가 뭐냐면, 음, 제가 이제 매매가를 확인해 보면 뒤에 이제 지도를 통해서 상세하게 다시 설명드릴 텐데, 어, 한 삼십사 평 받을 수 있는 물건이 매매가가 십오억에서 십육억 정도 할 겁니다. 그럼 우리가 대출을 거의 한 육억 정도를 받아야 될 거고요. 대출 육억을 받아야 될 거고, 그리고 이제 거주하고 투자를 분리를 하는데 뭐 안산이나 안양을 가신다라고 하셨는데 그래도 뭐 신혼집이니까 뭐 아주 싼 집은 갈 수 없을 것이고 한 사억에서 한 오억 정도 되는 어, 전세집을 전세 대출을 받거나 월세로 갈 거란 말이죠. 그럼 계산을 해보면 거의 한 이십억 정도 되는 주택을 거주하고 투자로 가는 것과 거의 같단 말이에요. 어, 그렇다는 얘기는 노량진 뉴타운을 사서 거주하고 투자를 분리할 바에는 한 이십억 정도 내외 정도 되는 그런 투자성이 조금 더 좋은 지역들까지도 후보지로 검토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좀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고, 어, 싶습니다. 어, 일단 가지고 계신 아파트를 제가 좀 살펴봤는데요. 음, 공덕 래미안 사 차이고 뭐 미래가치가 높은 부동산이 맞아요. 지금 전고가도 이렇게, 어, 회복을 했고요. 전고점을 돌파를 했고, 어, 제가 이제 상급지 갈아타기 삼 원칙에서 자산이 꼭 두 배 불어나야 되는 거는 왜 그런 얘기를 말씀드리냐면 이유가 여러 가지 있지만 첫 번째가 뭐냐면 내 거를 팔아서 우리가 흑석 아크로 리버하임이 한 이십억에서 이십이억짜리를 가게 되면 당연히 흑석 아크로 리버하임의 시세가 이렇게 오르긴 할 텐데 문제는 뭐냐면 공덕 래미안 시, 래미안 사 차 시세도 어, 못지않, 그에 못지않게 시세가 오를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 기회비용 때문에 결국에는 공덕 래미안 사 차도 오를 것이고 뭐 가려는 지역도 오를 것인데 우리의 순수익은 이거에, 이거에 차등된 금액이 우리가 순수익이란 말이에요. 그렇, 그렇다 보면 우리가 이제 애써서 열심히 거주하고 투자를 분리해서 많은 돈을 지불하고 갈아타기를 했는데, 어, 사실은 순수익이 그렇게 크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갈아타기를 할 때는 어, 조금 무리가 되더라도 좀 제대로 된 갈아타기를 하셔야 자산이 좀 빨리, 어, 많이 불어날 수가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여튼 뭐 공동 래미안 사 차는 가치가 있는 거지만 얘를 잘 팔고 올바른 지역을 갈아탈 거다라고 하면 이제 매도를 뭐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단 지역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스스로 생각하셨던 게 아크로 리버 하임을 말씀을 하셨는데, 음, 얘가 지금 시세가 보면 저층이 뭐 이십억, 저층보다 중층은 사셔야 될 거잖아요. 얘가 중층이 한 이십이억 정도, 어, 매매가로 나와 있고, 전세 시세가 최근에 거래되는 게 뭐 구억, 한 구억 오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뭐 칠억대도 있는데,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아닌 것 같고 한 구억대 정도 이렇게 거래가 되는 것 같은데, 어, 그러면 실투자금이 거의 한 십삼억 내외 이렇게 필요한 건데요. 우리가 이제 실투자금이 최대로 해도 한 구억 몇 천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약간 좀 부족한 면이 있고 갈아타기 삼원칙에도 맞지 않기 때문에, 어, 이 지역은 약간 우선순위를 조금 배제하셔야 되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투자성이 조금 더 높은 지역들이 있기 때문이죠. 제가 하나 말씀드렸던 게 이제 노량진 뉴타운인데, 음, 노량진 뉴타운의 뭐 일 구역을 한번 예로 들어보면, 뭐 삼 구역도 있지만 일 구역 시세를 좀 예로 들어보면 삼십사 평 받을 수 있는 게 지금 뭐 십오억에서 십육억 이렇게 나오잖아요. 뭐 나중에 이게 추가 분담금이 나오겠지만 결국에는 우리는 얘를 매수하는 금액이 한 이십억 정도 내외되는 거고, 현재 여기가 신축 아파트가 있다라고 하면 지금 미래 가치는 삼십억이라고 제가 평가를 했으니까 뭐 십억 정도를 더 버는 거니까요. 우리가 뭐 한 십오 년 이내 자산을 내가 현재 한 구억대에서 이십억 순자산을 불리는 건데, 그 기간 노량진 뉴타운 일 구역이 막 십오 년 이렇게 걸리진 않거든요. 삼 구역은 그보다 속도가 더 빠르니까 어, 속도는 더 단축해서 목표 순자산을 충분히 달성할 수는 있지만, 어, 얘를 좀 계산을 해보면 우리가 십육억짜리를 살려고 하더라도 대출을 거의 육억 내외 받아야 되고, 우리가 뭐 안산을 가든 안양을 가든 거주 비용이 뭐 전세든 월세든 사억 정도의 금융비용이 또 발생을 한다는 얘기는 거의 한 이십억 내외를 쓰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굳이 거주하고 투자를 분리할 게 아니라 한 이십억 정도대 내외되는, 어, 주택을 거주하고 투자로 보셔도 좋지 않을까. 물론 이제 자녀를 낳고 이제 육아나 이런 부분에 대한 이 리스크, 뭐 이슈는 있겠지만 그 부분도 함께 고려하셔가지고 지역 선정을 좀 다시 조금 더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십억 정도대 내외로는 우리가 급지가 사실은 많이 높아지거든요. 공덕이나 뭐 노량진이 아니라, 어, 급지가 더 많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둘 중에서 질문하셨던 거를 굳이 선택을 한다라고 하면 노량진 뉴타운 뭐 일삼 구역이지만, 어, 얘 어떤 금융비용이나 거주 투자 비용을 분리했을 때 발생하는 비용까지 월세로 거주한다고 하셨으니까 계산을 해보면 거의 이십억 정도를 써야 되는 거니까 이 금액이라고 하면 이십억 정도 내외되는 더 최상급지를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뭐 예시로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 우리가 한 이십억 정도 이상으로 뭐 담보대출이, 어, 지금 소득이 그래도 낮은 건 아니니까 한 오십 퍼센트 투기과열 지역이 나오니까 뭐 이십억짜리를 뭐 십억 정도 내외 대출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뭐 신용대출까지도 지금 없는 것 같으니까 받게 됐을 때는 어, 서초구 잠원동 일대도 우리가 검토를 한번 해볼 수가 있어요. 뭐 예시로 뭐 어떤 단지들까지도 검토를 해볼 수 있냐면, 뭐 지금 토지거래 허가니까 이제 거주를 염두에 두셔야 되겠죠. 뭐 재건축 단지도 가능합니다. 어, 신반포 십이 차, 뭐 십육 차, 이십칠 차 이런 단지들이 이십억 초반대 정도이거든요. 그래서 재건축이 됐을 때 굉장히 높은 시세 차익이 될 수도 있다. 물론 추가 분담금이나 이런 이슈는 있지만 어, 충분히 주변의 포텐셜이 높고 이미 평당가를 이억을 찍은 아파트들이 주변에 존재하기 때문에 한 오 년 뒤에는 해당 지역이 평당가가 이억 오천에서 삼억이 충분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역들을 우리가 한 이십억대 정도로 좀 넓혀서 거주하고 투자를 본다라고 하면 의외로 투자성이 높은 지역들을 굉장히 많이 발굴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좀 예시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뭐 이십억이 좀 넘어가는 주택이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면 잠원동에도 보면 현대훼밀리는 한 이십억 정도 하거든요. 스물다섯 평이 한 이십억 정도 하니까 어차피 우리가 노량진 뉴타운을 십육억짜리를 사가지고 한 사억 정도 되는 뭐 월세집의 금융비용을 생각했을 땐 사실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식의 선택지도 있고, 어, 이십억이 또 부담이 된다라고 하면 급지를 약간 낮추면은 용산의 이촌동 일대도 보면 이십억이 넘지 않는, 어, 충분히 미래가치가 높은 그런 리모델링 가능성이 높고 혹은 재건축의 가능성이 높은 아파트들이 존재를 하거든요. 이런 식의 주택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보시는 게, 어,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지금 보면 자녀를 독립시킨 후에 은퇴해서 뭐 여유로운 노후를 즐기고 싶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급지를 조금 더 높이고 속도가 조금 더 빠른 구역을 가시는 것을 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십오 년 내 순자산 이십억 정도로는요, 어, 여유로운 노후 생활이 좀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이 저한테 이미 찾아오기 때문에 제가, 어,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드리면 삼십 대 중반 맞벌이 부부시고 월 소득은 구백만 원, 저축은 오백만 원, 자녀는 아직 없는데 계획 중이에요. 공덕동에 아파트 한 채 보유 중이고 매도했을 때 금융자산까지 하게 되면 한 구억, 물론 신용대출 받으면 이제 십억 플러스 알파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목표가 십오 년에 순자산 이십억인데 이게 목표가 제가 좀 낮으니까 조금 더 높여라, 기간을 좀 줄여라 라고 제가 말씀을 했죠. 질문을 크게 두 가지 하셨는데 흑석 아크로 리버하임 이십 평대 갭투자, 여기가 매매가가 한 이십이억 정도하고 전세가가 구억이니까 실투자금이 십삼억이에요. 자본이 조금 불어, 부족하기도 하고요. 갈아타기 삼 원칙에도 좀 맞지가 않고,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노량진 뉴타운 일삼구역인데 자산이 두 배 불어나는 원칙에는 부합이 돼요. 현재 여기가 신축 아파트가 있다라는 얘기는 자산이 두 배 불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단 이제 별도 거주비가 발생을 하니까 그것까지 고려하면 거의 이십억대 자본을 사용하는 건데, 그러면은 거주하고 투자를 같이 했을 때 더 좋은 대안이 많기 때문에 그 안까지도 같이 좀 검토를 해 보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차피 이제 비과세 구간이 이제 구월이니까 현재는 오월이니까 그래도 조금 더 생각을 할 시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솔루션은 뭐냐면 이십억대 자본으로 거주와 투자의 관점으로 더 상위급지를 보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이제 예시로 들어드린 게 극단적으로 좀 자산이 좀 불어날 수 있는 거는 어, 신반포 일대 십이 차, 십육 차, 이십칠 차도 우리가 불가능한 건 아니거든요. 자본을 잘 만들어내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어, 그게 어렵다라고 하면 잠원 현대 훼밀리나 아니면 뭐 강을 건너서 용산에 있는 이촌동에 있는 아파트들도 이십억까지는 현재는 하진 않으니까 그 이하의 아파트들을 어, 보시는 게 목표 달성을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는 선택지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어, 나보다 더 비싼 아파트들이 많은 지역들을 좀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사업의 속도가 조금 빠른 곳을 가시는 걸로 좀 권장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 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